으로 제330회 의정부시의회 제1차 정례회 폐기 중 제1차 인사청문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본위원이 의정부시의회 의원회 조례 제8조 2항에 따라 위원장 직무를 대행하게 되었습니다. 본위원회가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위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면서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인사청문특별위원회 위원장 선임은 의정부시의회 인사청문회 조례 제6조 4항에 따라 본위원회에 호선하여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원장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강선영 의원님.
네, 김지호 의원님 추천하겠습니다.
강선영 위원이 김진호 위원을 위원장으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김지호 의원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또 다른 위원을 추천해 주실 분 있으십니까? 더 추천하실 분이 없으므로 김지호 위원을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김지호 위원이 인사청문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자리 정돈을 위해 잠시 정돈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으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우선 회의 진행에 앞서 본 위원에게 위원장직의 중책을 맡겨주신 데 비해 동료 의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본 특별위원회 원활한 운영을 위해 동료 의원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건 상정에 앞서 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선임되신 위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소개는 자리 순으로 하겠습니다. 호명되신 위원께서는 자리에 일어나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권한나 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강선영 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계욱 의원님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김태훈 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제9대 후반기 동안 우리 위원회 활동을 지원하게 될 의회 사무국 직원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위원회 소관 안건에 대한 검토와 의사 진행을 전반적으로 지원할 신준우 전문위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위원회 소관 실무 및 의사 진행을 지원할 전윤경 주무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위원회 소관 자료 수집 등 위원님들의 정책 지원 업무를 수행할 신동혁 정책 지원관입니다. 다음은 우리 위원회 의사 진행의 모든 사항을 기록 관리할 전주영 주무관입니다.
예, 이상 소개를 마치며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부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위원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신다면 부위원장은 추천을 위원님께서 추천을 해주시면은 그 추천 선임의 추천에 대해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원장님, 정회를 요청합니다.
예. 예, 그러면 잠시 우리 이 의원님의 정회 요청으로 정회를 요청하고 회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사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예, 위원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셔서 부위원장은 권한나 의원으로 추천을 하겠습니다. 추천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그 인사청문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권한나 위원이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신 권은하 위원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권한나 위원입니다. 여러분께서 저를 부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심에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위원장님을 잘 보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자, 1차 인사청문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